프랑스 사람들은 인사를 할 때 서로의 볼을 비비면서 입으로 쪽소리를 내는 비주라고 하는 인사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뭐 텔레비전이나 이런 데 보면 많이 그런 광경을 보셨을 겁니다. 아마 이 남부 지역에 가면, 프랑스 남부에 가면 3번 하는 데도 있고 북부 쪽에 가면 4번 하는 지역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하고나 비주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이 친인척들이나 아주 동성들 가운데 굉장히 친한 사람들과 이 비주 인사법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자기가 감기에 걸렸거나 아니면 어떤 신상의 이유가 있었을 때에는 그 비주 인사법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excuse를 함으로 상대방이 마음이 불편하지 않게 하는 그런 예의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김영섭 씨가 쓴 언컨택트라고 하는 책을 읽었는데요. 저 책에 보면은 형제 키스라고 하는 인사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979년도에 동독 수립 30주년 행사에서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었던 브레즈네프와 그리고 동독 공산당 서기장이었던 호네커가 지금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보듯이 형제 키스를 하고 있습니다. 2001년도에는 제이슨 헌터라고 하는 사람이 freehug.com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 이 free hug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안아주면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캠페인이었습니다. 현대인들이 참 바쁘고 힘들고 어렵게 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고립감을 가지고 있고 또 정서적으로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외로움과 고독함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대인들 불특정 다수들을 그냥 안아주는 겁니다. 안아주면서 상대방을 위로하고 상대방을 격려하기 위한 캠페인을 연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이 허그하는 것이 별로 그렇게 문화로 자리 잡고 있지 못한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때 우리나라의 free hug 열풍이 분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비주라든지 아니면 형제 키스라든지 아니면 free hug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사람과 사람이 컨택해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팬데믹 코로나19로 인해서 인간 세상에 그 접촉점이 완벽하게 거의 사라져 가고 있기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일본에서는 지금 다테 마스크라고 하는 용어가 유행 중이랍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거나 손님에게는 무조건 친절하게 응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특유의 일본 문화에서 나온 용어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의 마음을 감추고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그 태도를 다테마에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본심이 있죠. 자신의 속내를 혼내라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사회적 관계뿐만 아니라 친인척들이나 아주 친한 그리고 사람들 그리고 연인 관계에서도 일본 사람들은 다테마에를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신의 속내를 감추고 그 상대방의 마음에 맞춰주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상당히 상대방에게 존중하는 듯한 그러한 문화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 때문에 일본 문화에서 제일 먼저 생긴 게 칸막이 문화입니다. 그리고 타인과의 교류 대신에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오타쿠 문화, 그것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자신을 가리는 것을 다테 마스크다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나 자신을 드러내는 것도 싫고, 누가 내 얼굴을 쳐다보는 것도 싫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감정을 드러내는 것도 싫고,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갖는 것도 싫다라고 하는, 어찌 보면은 무언의 절벽을 치는 행위가 바로 다테 마스크입니다. 지금 일본 사람들 가운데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 다테 마스크 의존증에 빠져 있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예요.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바깥에 나갈 수가 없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모두가 어찌 보면 거의 반강제적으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다 다테 마스크를 하고 있는 격이 되어버렸으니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것이 정상적입니까? 이렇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진정 인간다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를 우리는 성서적으로 말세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곧 세상의 끝이 이제는 거의 다 왔다라고 예상하는 거죠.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은 말세에 있을 징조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한 구절을 읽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세 때에는 도대체 어떤 징조들이 있고 그 말세 때 우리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오늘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요. 첫째로 보면 말세의 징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신자와 불신자 사이에 간극이 더 벌어질 수밖에 없는 시절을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보면 49절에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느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메시지는 굉장히 radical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이 세상에 온 목적이 있는데 내가 불을 던지러 왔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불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굉장히 뜨거운 것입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은 간극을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불에 다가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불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태우는 이미지고 뜨거운 이미지고 더 나아가서 난리의 이미지이기도 하고 전쟁의 이미지가 바로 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죠. 내가 이 세상에 불을 주러 왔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그리스도인들과 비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더욱더 간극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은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구체적이고 그리고 아주 교묘하고 그리고 아주 악의적으로 핍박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라 구약시대 때도 그랬고 신약시대 때도 그랬음을 보게 되고 초대 공동체뿐만 아니라 중세, 근대, 현대를 거쳐서 모든 시대에 드러나는 가장 중요하고 명약관화한 특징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핍박합니다. 사무엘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가 핍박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핍박받아 순교당해 죽었고 베드로를 비롯한 12 제자 중에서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제자 요한 한 사람을 빼놓고는 다 제명해 죽지 못했습니다. 다 순교당해서 박해당해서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수많은 선교자들이 죽음을 당했고 우리나라에도 3,000명 넘는 순교자의 피가 뿌려졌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쨌든 세상은 예나 지금이나 기독교를, 교회를 비난하고 핍박하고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세상이 우리 교회를 죽이려고 할까요? 왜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할까요? 그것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빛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어둠입니다. 세상은 악입니다. 어둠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빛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빛으로 삽니다. 교회는 세상의 등대와 같은 빛의 역할을 감당하니까 이 어두움의 세상에 거하는 사람들은 빛이 싫기 때문입니다. 내 뜻대로, 내 멋대로, 내 정욕대로 쾌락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 자꾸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말씀하니까 싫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사라져야 될 공동체이고 그리스도인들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시대에 맞게 그렇게 핍박을 가해 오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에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주변의 직장이나 여러분의 주변 사회생활 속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어느 공동체가 빛입니까? 아무 공동체도 빛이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만이 빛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집니다. 교회 안에서는 찬송가가 울려 퍼집니다. 교회 안에서는 감사와 그리고 진정한 만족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얼굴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얼굴보다 훨씬 더 밝고 그리고 이 세상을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살아갑니다. 용서하며 그래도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포용하려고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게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어둡고 악이 관영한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꼴보기가 싫은 겁니다. 자신들은 악이고 우리가 선이기 때문이고 자신들은 어둠이고 우리가 빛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타락하여 사는 것을 정당화시키고 살고 싶은데, 스스로를 의인들이라고 그렇게 지칭하고 살고 싶은데 교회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당신들이 죄인이라고, 당신들이 악하다고, 그러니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교회를 향해서 돌을 던지고 교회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때로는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못한 행동과 말을 왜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과는 그 의미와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은 교회가 무엇을 하든지 다 싫어하고 다 미워하고 다 불평하고 비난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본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빛과 어두움이 어떻게 같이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은 교회를 더욱더 핍박하고 비난하고 혐오하고 싫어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말세의 징조가 바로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들의 간극이 더 넓어질 수밖에 없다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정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말세의 징조 중에 두 번째는 교회와 세상이 분쟁하게 되어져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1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주님이 말씀해요. 이거는 어찌 보면 불을 주러 왔다라고 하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면서도 더 radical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예수는 칼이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분쟁을 주려고 왔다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분쟁이라는 단어를 영어는 디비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디비전이라는 게 뭡니까? 분리하고 나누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이 같지 않고 추구하는 이념이 완전히 같지 않고 신앙이 다르니까 당연히 디비전, 나누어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52절과 53절에 보면 이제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 디비전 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집 안에 있는 식구들마저도 신앙적으로 분쟁을 일으킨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식구들이 그런데 하물며 이웃들과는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 가정에서도 보면 신앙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렇게 좋은 남편이고 그렇게 상냥하고 멋진 젠틀한 남편이 교회에 가자라고 하는 아내의 말에는 화를 냅니다. 분노를 발합니다. 시장에 가자 그러고 마트에 가자 그러고 어디 놀러 가자 그러고 하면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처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남편들이 화를 내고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핍박을 합니다. 교회 가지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아버지가 아들을, 어머니가 딸을, 그리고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핍박하는 격과 똑같은 것입니다. 신앙이 맞지 않으니까 가정이 신앙적으로 나뉘어지는 겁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그 신앙을 포기할 겁니까?
절대 우리들의 신앙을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믿지 않는 식구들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심을 강하고 담대하게 증거해서 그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해서도 예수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되면 하나님께서 구원할 사람들은 구원해 내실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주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증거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을, 여러분들의 신앙의 자세를, 여러분들의 신앙의 칼라를 여러분 반드시 드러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어떤 유튜브를 하나를 보았습니다. 32살짜리 청년인데 그 친구는 신학생이고 뭐고 아니고 그냥 신실한 신앙인인데요, 유튜버입니다. 그 친구가 나와서 하는데 속 후련하게 이야기합니다. 지금의 이 사회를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풀어 헤쳐가고 있으면서 자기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I am Jesusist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주의자다. 지금 세상은 많은 이념으로 갈려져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파에 있고 어떤 사람은 좌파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보수주의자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진보주의자일 수 있고 중립일 수도 있습니다. 그 청년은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눈으로, 이념적인 이데올로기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가 이야기합니다. I'm Jesusist. 나는 예수주의자다. 나는 예수주의자로 예수 믿는 기독 청년으로서 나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비난해도 좋다. 그러나 나는 예수주의자다. 자신의 의견을 자신 있게 피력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거기에서 이 친구를 본따서 저도 이제 앞으로 누구냐 그러면 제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I'm Jesusist. 우리는 크리스찬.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면서 나는 예수주의자라고 우리는 이야기해. 호모들도 자기 자신이 호모라고 지금 커밍아웃하는 시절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각처에서 여러분들이 누구냐고 물으실 때에 당당하게 나는 예수주의자, 나는 그리스도인임을 여러분들이 드러내야 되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숨지 마세요. 뭐가 부끄럽습니까? 뭐가 두렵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 됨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때 당시엔 지금보다 기독교가 더 핍박받았던 시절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목이 잘려 죽었던 때입니다. 껍질이 벗겨 죽였던 때입니다. 그런 시절에도 자신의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I'm Jesusist, 나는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당당히 칼을 맞아 죽었습니다. 사자의 밥이 되어 죽었습니다. 자신이 죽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신앙을 버릴 수 없기에, 그 신앙이 너무나도 중요하기에, 가장 생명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순교의 자리까지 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있는 자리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예수주의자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밝혀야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신앙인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굉장히 비굴한 신앙인이 됩니다. 배교가 다른 것이 배교가 아닙니다. 내가 입을 열어서 내가 예수주의자임을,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임을 밝히지 않는 것, 그런 것들이 다 비굴한 것입니다. 여러분, 비굴하게 살다 가지 마세요. 떳떳하게 사십시오. 그 누가 핍박을 한다 한들 우리의 신앙을 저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나니 너희도 믿음을 굳건히 하여서 그를 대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 마귀는 지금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으니 너희도 믿음을 굳건히 지키면서 그 사탄 마귀를 대적하라고 얘기했어요. 사탄 마귀가 올 때 도망가라, 상종을 하지 말아라 하지 아니하시고 대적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대적해야 될 존재이지 피해야 할 존재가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세상은요, 물질적 풍요와 화려한 문화와 그리고 그것을 즐기는 환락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것은 결국 영적인 죽음으로 이르게 하는 최악의 맹독이 그 안에 숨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사탄은 화려하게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의 곁을 다가옵니다. 너무나도 유혹적입니다. 너무나도 관능적입니다. 너무나 어트랙티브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거부하기가 너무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종말의 시대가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교회에 더 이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 가는 걸 막으려고 합니다.
교회를 폄훼하고 교회가 마치 오염 집단처럼 바이러스 집단처럼 그런 프레임을 만들어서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이 정부에서 우리 교회를 핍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찬송가 부르지 말라 합니다. 소모임도 갖지 말라 합니다. 친교 맺지 말라는 겁니다. 예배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불교에서 스님들 보고 염불하지 말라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교회만 그 잣대를 들이댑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주간에, 지난 주간에 카페에 가신 분들이 있을 것이고 식당에 가신 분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어떤 소모임, 개모임이든지 동창 모임이든지 가신 적이 있을 거고, 여러분 직장에서 같은 팀원들끼리 모였을 겁니다. 그럼 그 모임도 다 그만두게 해야 되죠. 왜 교회만 그럽니까? 왜 교회만 유독 그런 잣대를 들이댑니까? 이 정부에서. 교회는 선이고 빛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싫기 때문입니다. 왜 교회만 그럽니까? 너무나 부당한 처사를 지금 이 나라가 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로 가고 있고 전체주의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전체주의와 사회주의는 종교를 아편으로 여기기 때문에 특별히 기독교에 대해서 상상을 초월하게 교묘하게 핍박을 가해옵니다. 그 예전에도 아무 이유를 대지 않고 핍박한 적은 없습니다. 항상 기득권층은 명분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합니다. 코로나19가 너무 좋은 명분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가 이토록 핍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정세균 총리와 질본에서는 코로나19 교회 방역수칙을 발동했습니다. 정규 예배 이외의 활동 금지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교회에서 수련회, 기도회, 부흥회, 구역 예배, 성경 공부 모임, 성가대 모임 등을 금지한다고 선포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배 시에 찬송을 자제하고 큰 소리로 노래 부르거나 말하는 행위를 금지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오늘 설교를 더 큰 목소리로 하고 있습니다. 대항하고 저항하기 위해서입니다. 교회 내에서 음식을 제공하지 말고 단체 식사를 금지하라고 말합니다. QR카드를 만들어서 출입자 명부를 온전히 관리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300만 원 이상의 벌금을 매기고 형을 살게 하겠다고 합니다. 단식투쟁을 하고 제가 할복을 해서라도 막을 겁니다. 저 스스로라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취미생활하는 줄 알아요. 물론 교회 안에 요즘에 타락하고 믿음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나의 문화생활로, 여가생활로, 취미생활로 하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수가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신앙생활 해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생각이 없어요. 저에게 있어서 믿음과 신앙은 생명인 것입니다. 그러니 싸워야죠. 싸워야죠. 이 불합리한 일을 보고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벌떼 교회 교인들이 진정한 Jesusist들이라면은 분연히 들고 일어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눈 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어떻게 되나 지켜보자 라고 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입니다. 분연히 일어나서 잘못된 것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우리가 진짜 신앙인이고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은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신앙생활이 내 생명과 같은 것들을 당신들이 무슨 권한으로 종교의 자유가 있는 이 나라에서 이렇게 핍박해 오냐고 당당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밝힙니다. 저는 여측도 아니고 좌측도 아닙니다. 저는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닙니다. 저는 옛날부터도 말씀드렸지만 예수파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린 I am Jesusist. 저는 예수주의자입니다. 나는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냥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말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빨리 오셔야 되는 거죠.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바울이 고린도 후서 6장 14절에서 16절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처음에 말씀드렸던, 소개해드렸던 언컨택트라고 하는 책에서 저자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언컨택트는 욕망의 진화인 셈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인간이 욕망을 부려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생긴 것이다. 욕망의 결과물이라고 말해요. 저는 그 언컨택트뿐만 아니라 인류의 진화 자체가 욕망의 산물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사탄이 주인된 세상이기 때문에, 사탄에 의해서 움직이는 세상이기 때문에 빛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 세상은 핍박하고 이 세상은 폄훼하고 우리 기독교를 향해서 박해에 들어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될수록 간극이 더 벌어집니다. 불신자와 신자들이 벌어지고 예수와 벨리알이 벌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포지션을 분명히 하셔야 되는 시절이 왔습니다. 나는 Jesusist. 나는 예수주의자입니다. I am Christian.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